자, 204번 볼게요. 0에서 2파이 사이에 정의된 함수 fx가 있는데 알파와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다. 자, 여기서 x가 알파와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우리가 f' 알파가 0이고 그다음 f' 베타가 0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일단 미분 때려가지고 써보시면은 코사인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사인 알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저기는 미그금 있어야 되니까 얘는 2 사인 알파, 그 다음에 2알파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네. 그게 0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뭐예요? 좀 정리해 보시면은 사인 알파 플러스 2알파 코사인 알파가 0이다. 그럼 여기서도 똑같은 사인 베타 플러스 2베타 코사인 베타가 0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 자, 기역을 먼저 확인해 보니까 기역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파이가 마이너스 2알파인가요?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저기 탄젠트 알파 플러스 파이를 좀 각변화시켜 보시면은 탄젠트 알파와 똑같아지죠. 이게 마이너스 2알파냐 이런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요 식에서 아마 풀릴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인 알파 남기고 넘겨보면 마이너스 2알파 코사인 알파 될 거고 코사인 넘겨보시면 코사인 알파분의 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2알파단 얘기죠. 근데 요 부분이 코분사라서 탄젠트 알파가 되니까 얘는 맞는 거예요. 요 부분은 맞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요 베타에 대한 식에서 우리는 뭐도 알아낼 수 있냐면 아, 탄젠트 베타는 마이너스 2베타와 같겠구나 까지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니은을 볼게요. 니은은 gx가 탄젠트 x라고 할 때 요거이다. 자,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됐어. 탄젠트 알파랑 마이너스 2알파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면은 마이너스 2베타다. 이 사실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탄젠트 x와 마이너스 2x와의 교점, 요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 다시 말하면 이 방정식의 해가 x는 알파거나 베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왜냐면 이 등식과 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니까요. 자, 그럼 왜 굳이 선생님이 이걸 말을 했냐? 탄젠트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 자, 탄젠트 함수를 지금 0에서 2파이 사이만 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2분의 파이겠죠? 그 다음에 파이에서 2분의 3파이까지 여기가 2분의 파이일 거예요. 자, 근데 쌤 마이너스 2x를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2x라고 하면 기울기가 좀 많이 가팔라야 되는데 조금 그릴 데가 없어서 이렇게 일단 그려놓을게요. 그럼 뭐야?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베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야. 맞죠? 그럼 뭔데? 지금 비교하고 싶은 게 G prime 알파 플러스 파이라는 거는 요 기울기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기울기를 살펴보시면은 여기서 기울기는 요 부분이 되겠네요. 자, 이 알파를 파이만큼 땡겨서 오면은 여기 오게 돼요. 알파 플러스 파이. 근데 다시 말하면은 사실 기울기는 똑같습니다. 왜냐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파이나 탄젠트 알파나 똑같기 때문에 미분하면은 결국 같은 값이 되겠죠. 자, 하여튼간에 요 i나 요 i나 기울기는 같을 테고, 그럼 뭐야? 지금 이 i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란 말이야. 맞아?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 여기서의 기울기와 여기서의 기울기를 찾으시면 이게 m이고 이게 n이라 봤을 때 당연히 m이 n보다는 어떻게 되는 건 거야? 얘는 지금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잖아요, 기울기가. 맞아. 그럼 뭐야? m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거죠. 그럼 뭔데? 지금 얘네 두 개 비교했을 때 이 부분 m이라는 게 g prime 베타가 되는 거고 g prime 알파 플러스 파이를 비교하면은 얘가 더 크다는 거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면은 위로 볼록한 그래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니은도 맞겠네요. 자, 이제 디귿인데, 자, 지금 디귿이 어떻게 생겼냐면, 기역 풀렸고 니은 풀렸어요. 지금 디귿 같은 경우는 알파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베타분의 2 베타 마이너스 알파래. 자, 이게 지금 형태가 너무 이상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뭐 이게 시컨트 제곱 알파보다 작다 했는데, 자, 이걸 조금 바꿔볼게요. 위에서 우리가 기울기로 풀기도 했고, 지금 시컨트 제곱 알파 같은 경우는 탄젠트 알파의 미분꼴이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탄젠트 x에서 알파 컴마 뭐 탄젠트 알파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도 좀 평균 변화의 형태를 좀 바꿔볼게요. 자, 파이 플러스 알파에서 알파 플러스 파이랄까요? 알파 플러스 파이에서 베타를 뺐다고 생각을 해보고, 얘는 분배해보시면은 알파를 먼저 쓸게요. 여기 알파 먼저 이렇게 있으니까 마이너스 2알파에서 또 뺐다 할게요. 마이너스 2베타라고. 왜냐면 우리 평균 변화는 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냐면요.
마이너스 베타분의 여기서 우리 뭘 썼었냐면 이거 마이너스 2알파 대신에 탄젠트 알파 쓸 수 있죠. 근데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알파 플러스 파이는 결론적으로 같단 말이에요. 그럼 쌤이 마이너스 2알파 대신에 밑에 거랑 통일시켜서 알파 플러스 파이다라고 써도 상관이 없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베타는 탄젠트 베타랑 똑같았으니까 여긴 탄젠트 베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건 거야. 그럼 이 말은 뭔데? 점과 점에서 기울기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방금 우리 요 그렸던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그대로 데리고 와볼게요. 데리고 와보면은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점근선이에요. 그럼 뭐야? 알파 플러스 파이가 예를 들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파이, 베타가 아까 여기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까 기울기를 풀었잖아요. 그럼 지금 요 부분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서 이까지의 기울기 요거야, 요거. 자, 이거랑 뭘 비교하고자 하는 거냐면 이게 시컨트 제곱 알파보다 작게 있는데 얘는 사실 탄젠트 알파의 전체 프라임이죠. 근데 얘는 결국 탄젠트 알파 플러스 파이의 미분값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뭔데 비교되는 게 여기서의 접선 기울기. 그럼 뭐야? 뭐가 더 가팔라? 당연히 얘가 더 가파른 거죠. 그럼 뭔데? 이게 더 큰 거예요. 큰 거. 그럼 뭐야? 디귿만 틀린 거죠. 기역, 니은이 맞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